안녕하세요. 와우도입니다. 오늘 제가 영상 찍는 이유는 군단 리믹스에서 템 레벨을 아주 빠르게 올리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템 레벨을 어떻게 올리나 설명드리겠어요. 어, 템, 템 레벨 올리는 방법은 어, 파, 어, 신화무기 따라 상자를 까면은 신화무기 템 레벨 맞춰서 템이 나와요. 그러면 신화무기 템 레벨 올리려면 뭐가 필요할까요? 그러면 바로 유물의 모래가 필요합니다. 이 유물의 모래는 어디서 또 나오냐? 상자를 까서 템을 녹이면은 확률적으로 유물의 모래가 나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유물의 모래를 빠르게 획득하고 템 레벨 빠르게 올리냐? 내가 상세히 설명드리겠어요. 일단은 신화무기 템 레벨 낮을 때, 자기 입고 있는 템보다 낮을 때, 이럴 때 그러면은 템을 녹이면은 유물의 모래가 잘 나와요. 확률적으로. 그리고 이게 유물의 모래 한 번 먹으면은 신화 무기가 삼 점씩 올라가요. 템 레벨이. 그래서 첫날에 칠백사십을 어, 템 레벨 맞출 정도 유물을 모아놔서 그 하루 만에 다, 다 어, 유물을 먹고 그리고 템을 까면 바로 하루 만에 칠백사십 템 레벨이 완성됩니다. 고맙습니다. 구독 부탁해요.